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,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저희 로웰성형외과만의 시그니처 코성형 포픽스 에펠 코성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상담할 때도 많이 궁금해하시고 막 인터넷에서도 어, 포픽스가 뭐냐, 사중고정이 뭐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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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그래서 원장님이 오늘 직접 영상으로 설명해 주시면서 강의해 주시는 시간을 마련해서 봤습니다.
일단은 한국말로는 사중고정입니다. 포픽스, 즉 네 가지가 같이 고정이 돼서 좀 더 휘어지지 않고 오똑하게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이름으로 포픽스를 정해봤고요. 에펠은 에펠탑을 좋아해요. 근데 저희 그 제가 코 성형을 한 환자분들한테 코의 모습을 어, 에펠탑처럼 좀 더 오똑하고 그러면서도 곡선이 좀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나올 수 있게끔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에펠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어, 자가늑연골이든 또 기증늑연골이든 늑연골을 활용해서 코 성형을 할 때 포픽스 에펠 코 성형이다 라고 이름을 붙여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화면 안에 떠 있는 이 여성분에 대한 코를 보여드리면은 우선은 코가 좀 들린 거를 일부러 표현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낮은 코입니다. 전형적인 들창 코의 낮은 코 모습을 먼저 베이스로 해가지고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보시면은 코 안에 들어가면서 여기 보시면 상부 연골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이 이제 하부 연골입니다. 이 하부 연골이 앞으로 쭉 오똑하게 나와줘 줘야 코가 높아지는 건데, 그렇게 높게 하기 위해서 안쪽에다가 이제 늑연골들을 이제 설치를 할 거예요. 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. 첫 번째, 일 번 재료에 해당하는 비중격입니다. 내 안에 있는 비중격이고요. 처음으로 수술하는 분들은 당연히 비중격이 오 년이 있을 거고요. 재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비중격의 일부가 잘려져 있어서 남아있는 영역이 이제 비중, 이 일 번에 해당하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비중격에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늑연골 하나를 연장하게 됩니다. 보시면은 이 번 재료입니다. 왼쪽 먼저 제가 표시를 하고 있어서 빨간색 늑연골, 즉 내 자가 늑연골일 수도 있고요. 기준 늑연골일 수도 있는 이 늑연골을 왼쪽에다 하나 연장을 하게 됩니다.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 늑연골도 오른쪽에다가, 환자 기준 오른쪽에다가 또 양쪽으로 이제 연장을 해요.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같이 지지대를 만들어지게끔 만드는 거고요. 방식은 비중격 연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주면은 내 코 하부 연골이 쭉 오똑하게 끌어당겨지면서 이쪽을 고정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.
그럼 코가 좀 더 높아져진 상태에서 이 상태로도 충분히 오똑하긴 한데 안정성이 조금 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또 이쪽에서 잡아줄 수 있게끔 연골을 하나 더 덧댈 겁니다. 마지막 네 번째가 이제 콧등에다가 이쪽에다 이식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핑크색도 여기다가 콧등을 이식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면, 마지막으로는 여기다가 초록색으로 연골이 하나가 얹어지게 돼요. 그 초록색 연골은 자가늑연골로 할 때는 이 모든 게 다 자가늑연골로 하게 되고요. 그리고 기준늑연, 기준늑연골로 할 때는 피부 바로 밑에는 뭔가 내 연골이 갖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를 보통 귀연골로 쓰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실리콘을 보형물을 쓰시는 분들은 이 모습에 맞게 이제 콧등에다 어울리는 보형물을 선택해서 넣기도 하고, 어떤 분들은 이제 아예 뼈 모양에 맞춰서 쓰리디 프린팅된 보형물을 쓰기도 하고요. 콧등을 높이게 되고, 그 마지막 모습이 이런 식으로 이제 코를 쭉 높이게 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포픽스, 그 다음에 에펠, 그렇게 두 가지를 같이 포함해서 포픽스 에펠 코성형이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렸어요. 그래서 실제로도 진료실에서도 이 자료를 가지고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